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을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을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내가 천천의 수양과 내가 천천의 수양과 번제를 주께 드릴까? 내 몸의 열매로서 주께 바칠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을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오늘따라 제가 평가하기에 저의 목소리가 되게 감미로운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요즘 저희 동네 앞에는 그 아주머니 아저씨가 2인 1조가 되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계십니다. 손에는 A4지 한 장을 코팅을 해서 그거 한 장을 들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혼자 있는 사람에게 접근을 하지요. 그런데 이제 가만히 보면 그분은 신천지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어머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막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들을 한번 골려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나한테 말만 걸어봐라. 머리끄댕이를 팍 뜯어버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치를 줬지요. 나는 준비가 됐으니까 어서 말 걸어주세요. 이렇게 계속 쳐다봤습니다. 이렇게 눈치를 줬어요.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또 혼자인데 얘기를 안 한다고 해서 아주머니가 저를 힐끗힐끗 보시더니 끝끝내 저를 외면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신천지조차도 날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말만 걸어주면 제가 어떻게 머리를 한번 쥐 뜯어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여튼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계속 요즘에 나갈 때마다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낮에 보면 이렇게 혼자 걸어가는 청년이나 이렇게 애 업고 가시는 아주머니나 그런 분들에게 접근을 해서 이렇게 잠깐만 시간을 주세요. 그런데 이제 머리를 쥐어뜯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얼굴은 되게 또 선하십니다. 선한 얼굴이에요. 그래서 좀 쥐어뜯기는 힘들 것 같고 한번 뭐라고 얘기하나 한번 들어보기라도 하려고 그러는데 끝끝내 말을 저한테 걸지 않아서 제가 상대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어르신 두 분이 새로 오셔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산에서 오랫동안 생활하시다가 서울에 오신 우리 어르신 두 분인데요. 혹시 내일 오늘 야유회 가시나요? <laughs> 안 가십니까? 네. 안 가신답니다. 소개 정도만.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에 60년 살고 서울 오는지도 모르고 이 보람병원에서 2년 동안 병원 생활하다가 퇴원했습니다. 퇴원하는 것도 온전하지 못하고 휠체어 타고 여러분께 인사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교회 처음 나와봤는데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상당히 훌륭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잘 지도 편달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항상 여러분들 앞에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거든요. 정말 내가 서울 올라와가지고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참 나눔의 교회를 택해 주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지난주 제가 등록하고 오늘은 또 우리 바깥 집사님이 등록했거든요. 교회가 너무 마음에 들고 교인들이 너무 젊고 아름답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앞으로 봉사할 기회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희는요, 여기 저 신동아 1단지 25동 708호거든요. 인자 여기서 사는 지 이제 한 보름밖에 안 됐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좀 이렇게 좀 잘 가르쳐 주십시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한글 없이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1929년 5월 13일 생입니다. 그리고 직업은 철도에 한 40년 일했습니다. 그것뿐입니다.
저는 76이거든요. 예, 교회 나온 지는 지금 한 30년 넘었어요. 예. 예, 그래서 또 이렇게 서울, 예, 저는 전병숙 집사입니다. 우리 영감님은 김지훈 집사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신동아에 저희 사는 인구가 많기 때문에 불편한 거 있으시면 바로바로 전화 주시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영이 아래층입니까? 예, 위층이랍니다. 예, 소영이가 집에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전화 주시면, 네, 가까이 있습니다. 하여튼. 네. 아니랍니다. 좀 멀답니다. 하여튼. 뭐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박소영. 이름이, 예, 박소영이랍니다. 제 박소영도 있고 김소영도 있어가지고 제가 헷갈렸습니다. 저는 김유록 권사님이 이렇게 소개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마이크 뺏으시려고 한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 왜 뺏으시려고 그러시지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는데, 네, 마이크를 가까이 대라고 하신 거였습니다. 하여튼 저희 어르신 이렇게 부산 오래 생활하시고 또 병원 생활하시다가 오셨는데 교회가 좀 따뜻하게 위로가 되는 좋은 교제와 만남들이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최근이 아니죠. 오늘 그 황당한 일을 겪으신 우리 드러머를 모시고 잠깐 말씀 나누시고, 그리고 우리 드러머 친구 우리 명훈이도 잠깐만 나오셔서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잘 안 되는 머리로 얼마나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시는지, 저희가 지금 교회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지금 맞게 기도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만두라고 해야 되는 건지 하여튼 자 나와서 한번 그간의 과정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러머? 네. 아, 예, 그렇습니까? 어우, 드러머. 앉아주세요. 예. 아, 진짜 문장로님은 저에게 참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계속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옆에서. 여러분 잘 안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아, 네. 일청년부 소속 전우진이라고 합니다. 그냥 특별히 모르겠는데, 제가 한 목사님이 무슨 일을 시키시면 항상 이상한 일을 겪어요. 제가. 전에는 차 탔는데 갑자기, 이거 브레이크 안 돼, 브레이크 안 돼가지고, 왜 안 돼요? 하니까 시동을 안 켰다 이러고. <laughs> 어쨌든 오늘 여기 두 분 새로 오신 분들이 아까 휠체어 타셔서 몸이 불편하시다고 가서 의진이 형이 원래 하기로 했는데 의진이 형이 애나 애 어쨌든 산부인과 가야 돼가지고 저를 시켜서 갔는데 가서 딱 그냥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엘리베이터 그냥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그냥 각 층을 다 지나가더라고요. 안 멈추고. 그러더니 그냥 14층에 딱 멈춰 쓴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안 되나 하고 그 이머전시 누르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눌렀는데 그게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승강기 회사가 위에 전화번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얘네가 받자마자 끊는 거예요, 승객분들이.
<laughs> 받자마자 끊어버린 거예요, 그 전화를. 그리고 그냥 119에 전화해가지고 나왔는데 제가 뉴스에서 보면 엘리베이터 고장나면 사람들이 기어서 나오잖아요, 거기서. 모자이크 해가지고. 제가 그 장면을 제가 하고 있을 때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그냥 뭐 별일 한 건 아닌데 문 장로님이 계속 대단하다 대단하다 해가지고 잘한 건가 뭐 그냥 별거 아니고요, 그냥 별로 한 것도 아닌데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laughs> 아니 뭐 별로 네, 별로 한 거 아니에요. 119 그냥 불렀을 뿐이고 그냥 네, 그냥 박 집사님이 오히려 더 긴급해 보이셨고 전화했을 때 저는 그냥 웃겼어요. 막 상황이 막 TV나 영화에서 보던 상황을 제가 겪으니까 그냥 막 웃겨서 막 웃음이 막 나오는데 옆에 할아버지 할머니 계시니까 또 웃으면 또 안 될 것 같고 <laughs> 그래서 그냥 예, 무사히 나왔어요 그냥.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네? 일청 소속 김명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수능 지금 39일 정도 남았고요. 어제 또 연세대 논술 모의고사 치러 갔는데, 뭐 크게 기대는 안 하고 그냥 치러 간 겁니다. 그리고, 뭐, 저는 작년보단 좀 괜찮은 성적으로 지금 좀 나아지고 있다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뭐 성적도 올랐긴 올랐는데 제가 딱 원하는 만큼 아직 완전히 오르지는 못한 것 같고, 또 특히 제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수학인데 아직 수학은 그냥 열심히 하고 있고, 네. 그리고 그냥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기도 <laughs> 많이 해주시고, 네. 네? 없어요.
명훈이가 요즘에는 뭐 수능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요즘 좀 복잡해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어쨌거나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원광대 뭐 치의대 넣었다고 그래서 제가 이빨 치료를 해야 되는데 명훈이가 치과의사 될 때까지 기다리려고 지금 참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훈이가 하여튼 어떻게든 하여튼 뭐 원광대를 가는 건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한데 뭐 이게 그게 전주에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하여튼 훌륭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올 초에 얘기했듯이 그 재수의 관건은 여자친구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저희 기대와 같게 여자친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잘 준비를 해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우리 그 상미가 10월 달에, 이번 달에 시험을 보죠. 이번 달에 임용고시 시험을 보고요. 그 일반 사회로 그리고 TO는 10명이랍니다. 그래서 뭐 우리 은정이도 뭐 한 명 나오고 들어가고 했기 때문에 뭐 10명 정도는 뭐 그냥 상미 뭐 대충 3번 찍으면 다 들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 뭐 혹시나 생각나시면 잠깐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의진이가 그 지금 딸 아빠가 되었답니다. 좀 전에 아기를 잘 낳아서 딸 아빠가 되었답니다. 의진이가 딸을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혜령이가 있으니까 뭐 혜령이가 어떻게 좀 하겠죠. 뭐 해서 예쁘게 딸을 좀 잘 키웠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 오늘 10월 2일이죠. 10월 2일인데 내일 모레가 저희 현정이 생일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혹시 선물 주실 분은 다음 주에라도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특별하게 더 소개해 드릴 분이 없어서 우리 찬양 마지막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심지어는 신천지까지 구원을 얻을 때까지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